네, 안녕하십니까. 오늘 수요일 라캉의 세미나 11, 세미나 7 정신분석의 윤리 시간입니다. 오늘 분석의 숭고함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예, 인체 너머에 있는 타자에 대한 장벽을 구성하는 것이 이 이미지입니까? 그러니까 인간에게는 그 자기 자신에 대한 그 대상으로서의 이미지가 있다는 거예요. 나가 궁극적으로 추구하는 어떤 궁극적 대상으로서의 이미지가 있다는 거예요. 모든 인간에게는. 그게 이겁니다. 그 너머에 있는 것은 단순히 둘째 사망과의 관계가 아닙니다. 그러니까 인체 너머에 있는 거. <clears throat> 이것은 단순히 둘째 사망과의 관계가 아니다 그랬어요. 즉 찰나의 순간에 우리를 잊게 만드는 만남 너머로 우리를 데려가는 리비도가 있습니다. <clears throat> 예. 그러니까 인체 너머로 우리를 데려가는 리비도가 있다는 거예요. 그것이 바로 이 이미지가 지칭하는 어떤 대상이에요. 숭고한 대상이에요. 이 개인마다 다 있는 이 이미지, 자기만의 그 어떤 궁극적 이미지, 거울상이라고도 할 수 있죠. 예. 그리고 프로이드는 인간이 아는 유일한 주이상스의 순간은 환상이 생산되는 장소에서 발생한다는 생각을 처음으로 대담하게 강력하게 표현했습니다. 인간이 유일한 주이상스의 순간이라고 그랬어요. 환상이 생산되는 장소, 환상이 뭡니까? 이 이미지예요, 이미지. 자기 자신에 대한 환상, 자기 자신에 대한 완벽한 거울상, 자기 자신에 대한 완벽한 이미지. 이게 그 주체가 가진 그 근원적인 어떤 대상이거든요. 네. 근데 <clears throat> 그 환상을 횡단하지 않고는 둘째 사망에 갈 수가 없는 거예요. 그 환상을 횡단해야만 하는데 그 환상을 횡단하는 과정이 뭡니까? 분석이라는 것이죠. 다시 말하면 분석의 숭고함이라는 것은 이 주이상스를 유발시키는 이 주체의 근원적 환상으로서의 이미지가 말하자면 지향하는 어떤 대상 을 향해서 나아가는 과정, 그 과정이 분석이라는 것이죠. 그리고 그 너머에 있는 것은 단순히 둘째 사망과의 관계가 아니다. <clears throat> 두 죽음 사이에 있는 것이죠. 예, 단순히 둘째 사망과의 관계가 아니다 이거죠. 두 죽음 사이에 있는 거예요. 아테를 넘어서 있는 거죠. 그 너머에 있다는 것은 아테를 넘는다는 얘기, 인체 너머에 있다는 것은 상징계 너머에 있다는 얘기를 얘기하는 거예요. 단순한 둘째 사망과의 관계가 아니다. 그러니까 인간이 욕망을 지향한다는 것은 첫 번째는 자기 자신에 대한 어떤 이미지, 환상적 이미지가 있어야 돼요. 예. 그 다음 둘째는 분석가와, 다시 말하면 대타자와의 담론 과정을 통해서 자기 자신을 욕망하게 만들고 상징계 한계를 넘어가게 만드는 어떤 리비도 발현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렇게 만드는 게 기표다 이거죠. 기표. 그러니까 이미지와 기표가 만나야 인간은 욕망의 주체가 되는 거야. 단순히 이미지만 가지고 되는 게 아니란 얘기예요. 예. 그런 의미에서 둘째 사망과의 관계가 아니다. 그걸 얘기하는 거예요. 기표가 반드시 여기에 플러스가 돼야만 진정한 의미에서 이 두 죽음 사이에 들어갈 수 있다는 것을 얘기하는 것이죠. 그렇게 만드는 게 분석이다 이거예요. 그래서 분석은 숭고한 거예요. 아름다움의 기능과 병행해서 또 다른 기능을 소개하고 싶습니다. 내가 아이도스 또는 다른 말로 부끄러움이라고 부르는 것으로 성적 결합의 중심에서 발견되는 것의 직접적인 경험을 막는 이 장벽의 생략은 특히 여성의 성문제를 포함하여 대답할 수 없는 모든 종류의 질문의 근원인 것 같습니다. 예, 모든 종류의 히스테리적 질문의 근원으로서의 여성의 성문제. 그러니까 이 여성의 성문제라는 게 이게 단순히 이 섹스의 문제인가요? 남자와의 섹스의 문제인가요? 이게? 그건 결코 아니죠. 그건 뭘 얘기하나요? 이 여성의 성문제라는 게 sexuality를 얘기하는 거예요. <clears throat> Sexuality 문제. Sexuality의 문제를 얘기하는 것이지 결코 섹스의 문제를 얘기하는 게 아니죠. 이 여성의 성에 대한 질문이라는 거, 히스테리적 질문이라는 거는 바로 이걸 얘기하는 것입니다. 욕망과 관련되어 있는 것이지 섹스와 관련된 게 아니란 얘기예요. 예. 여성의 히스테리적 욕망은 여성의 jouissance의 문제를 얘기하는 것이고 그것이 바로 모든 종류의 질문의 근원이다 이거죠. 이 아이도스라든지 아이도이아 이 말은 바로 부끄러운 부분도 있지만 그것은 또한 거기에는 존경할 만한 그 의미가 담겨 있다는 얘기예요. 이 안티고네가 이 크레온의 도시국가의 규범을 갖다가 어기고 나갈 때 그는 그 도시국가라는 상징계에서는 그 축출당했죠. 소외당했지만 그게 부끄러움이에요, 그게. 그렇지만 거기에는 존경할 만한 그 어떤 게 있는 거예요. 그게 바로 아름다움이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 아름다움에는 부끄러움도 있고 존경할 만한 것이 또 있는 거예요.
그게 우리가 sexuality를 지향하는 주체의 질문, 그 jouissance의 문제, 이것이 바로 모든 종류의 질문의 근원이라는 거예요. 프로이드의 끝이 있는 분석과 끝이 없는 분석에서 프로이드는 결국 환자의 열망은 그게 남근이 될 수 없다는 사실에 대한 지울 수 없는 향수로 무너지고, 내가 남근이 될 수 없다는 것을 받아들일 때 이것이 바로 거세. 이게 거세예요. 이게 받아들여지면 거세가 되는 거고, 내가 남근이 될 수 없다는 사실을 받아들이지 못하면 이 사람은 상상계 속의 주체가 되는 것이죠. 이 환상 가로지르기가 되지 않는 주체가 되는 것이죠. 예, 상상계적인 주체로 살 수밖에 없는 거예요. 예. 그가 될 수 없기 때문에 그는 여성의 남근 선방 또는 남성의 거세 상태에서만 그것을 가질 수 있습니다. 남자고 여자고 막론하고 남근을 가질 수 있는 근거는 뭐냐? 내가 남근을 가질 수 없다는 사실을 인정할 때 비로소 남근을 가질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예. 이게 포기를 통한 소유예요. 포기를 통한 소유. 이건 굉장히 기독교적인 진리입니다. 존재적으로 남근이 될 수 없다는 사실을 수용할 때 이게 거세고, 이 거세를 받아들일 때 진정한 남근을 소유할 수 있는 주체로 등장하는 거예요. 예, 이것이 일종의 권위입니다. 쇼파르. 이것이 아름다움의 기능이에요. 예. 왕이 자기 권세를 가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마치 권세가 없는 것처럼 백성들에게 호소할 때 이게 왕의 진정한 권위가 되는 것이죠. 아빠가 힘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아들, 딸에게 마치 거지처럼 호소하듯이 부탁하고 요구할 때 이게 아빠의 진정한 권위가 되는 거예요. 여기에 아름다움이 있는 것이죠. 이건 부끄러운 거예요. 아니, 아빠가 돼가지고서 왜 애들한테 왜 강제하지 못하고 왜 호소를 하고 있어요, 왜? 이 아빠의 부끄러움 같이 보이는 거예요. 근데 거기에 뭐가 있느냐? 존경할 만한 게 있다 이거예요. 거기에 존경의 요소가 있다 이거예요. 아까 나왔잖아요. 아이도스, 아이도이아, 아이도스. 이게 바로 부끄러움, 이 존경을 포함한 부끄러움, 부끄러움을 포함한 존경. 예, 이게 아름다움의 기능이라는 거예요. 분석가가 분석가에게 행복을 요구하는 사람, 즉 환자죠. 예, 이 환자에게 응답하는 위치에 있다는 걸 알게 될 때마다 기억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그는 신이 가진 주권선이 없기 때문에 이 분석가에게는 이 환자에 대한 온전한 지식이 없어요. 이게 주권선이 없다는 얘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는 환자에게 어떤 앎을 줄 수 없다는, 그게 불가능하다는 거예요. 그게. 분석을 끝까지 수행했다는 것은 욕망의 문제가 제기되는 한계에 직면했다는 사실 그 이상도 그 이하도 아니다는 거예요.
라캉 정신분석에서 분석을 끝까지 수행했다는 건 뭐냐? 주체가 뭔가 자신의 통합성을 회복했다. 자신의 무슨 조화로움을 회복했다. 그런 차원이 아니라는 거예요. 예. 그거는 그 어떤 차원이냐? 욕망의 문제가 제기됐느냐 아니냐. 예. 욕망의 문제가 제기되는 그 한계에 도달했느냐, 도달하지 못했느냐. 예. 거기에 있다는 것이죠. 이 문제는 분석의 참신함을 구성하는 것이 무엇이든지 자신의 실현에 접근하는 데 핵심적입니다. 뭐가? 욕망의 문제가 제기되는 그 한계에 직면하느냐 아니느냐. 그게 바로 자신의 실현에 접근하는 데 핵심적이라는 거예요. 다른 건 뭐 다 필요 없다. 뭐 내가 자아가 통합된 자아를 회복했다느니 무슨 이 현실 세계 속에서 내가 좀 더 잘 기능하게 됐다느니 그런 거는 문제가 아니라는 거예요. 라캉 정신분석에서의 핵심은 뭐냐? 내가 과연 욕망의 문제가 제기되는 그 한계에 직면해 있느냐 아니냐. 이게 핵심이라는 거죠. 환자가 매 순간 자신의 바람에서 거짓된 선을 제거하고, 이 거짓된 선이라는 게 뭐예요? 자아의 통합성, 자아의 어떤 조화, 감정적인 어떤 순화, 뭐 이런 것이겠죠. 예, 그런 걸 제거하고 그의 모든 요구가 퇴행적인 요구에 지나지 않는다는 점을 감안할 때 이게 뭐예요? 분석가에게 행복을 요구하는 거, 이거는 퇴행적인 요구에 지나지 않는다는 것이죠. 예, 이걸 깨달아야 돼요. 이걸 감안할 때 그의 요구의 허무함뿐 아니라 그의 선물의 허영심을 다 써버린다면 그는 그 선과 마주할 것입니다. 예, 이런 거 다 포기해야 된다는 것이죠. 분석가에게 행복을 요구한다든지 어떤 절대선을, 주권선을 요구한다든지, 예, 이런 퇴행적인 요구를 다 소진시켜야 비로소 선과 마주한다. 다시 말하면 뭐죠? 욕망의 문제와 마주한다는 거예요. 욕망의 문제와 마주한다는 거예요. 예. 욕망의 문제와 마주한다. 욕망과 대면하는 차원으로 들어간다는 것이죠. <clears throat> 정신분석은 행복의 전체 성취가 생식기 행위에 영향을 미치게 합니다. 예. 정신분석이라고 해서 생식기적인 행위의 달성과 아무 상관이 없다. 그런 건 아니에요. 예. 생식기적인 행위라는 게 무슨 말입니까? 상징계, 현실계 속에서의 바람직한 행위죠. 상대와 주고받고, 상대에게 영향을 끼치고 영향도 받고, 예. 이런 거 아니겠어요? 예. 또 상대방을 위해서 내가 헌신도 할 줄 알고, 예. 희생도 할 줄 알고, 이런 거 아니겠어요? 이게 생식기적 행위란 말이에요. 예. 정신분석은 행복의 전체 성취가 생식기 행위에 영향을 미치게 할 수 있다. 따라서 적절한 결과를 이끌어내는 것이 필요하다. <clears throat> 의심할 여지 없이 이 행위, 생식기적 행위에서 한 사람이 사물에 살아있는 동시에 죽은 장소에서 다른 사람을 위해 있을 수 있는 무언가를 달성하는 게 가능하다. 예, 다른 사람을 위해서 희생하는 것, 다른 사람을 위해서 뭔가를 주는 것, 예, 그런 거, 그거 가능하다 이거예요. 예, 가능하다 이거죠. 이 행위에서 오직 이 순간에만 그는 어떤 상황에서도 자신이 아닌 것의 완성을 육체로 시뮬레이션 할 수 있습니다. 예, 내가 다른 사람을 위해서 무언가를 달성하는 그런 행위가 내 육체로 시뮬레이션 될 수 있다 이거예요. 예. <clears throat> 그러나 이 완성의 가능성이 양극화되고 중심적이라 하더라도 시기적절하다고 볼 수는 없습니다. 이러한 생식기적인 행위의 완성이 가능하고 그게 중심적이라 하더라도 그것이 다가 아니다 이거예요. 라캉 정신분석에서는 그것으로 끝나서는 안 된다 이거예요. 시기적절하다고 볼 수 없다는 것은 그걸로 끝나서는 안 된다. 그게 정신분석의 끝이 아니라는 거예요. 시점으로 보자면. 분석에서 주체가 달성하는 것은 전이를 통해 살아있는 모든 것에 자신의 형식을 부여하는 또 다른 것이다 그랬습니다. 분석에서 주체가 달성하는 것은 전이를 통해 살아있는 모든 것에 자신의 형식을 부여하는 또 다른 것이다. 다시 말하면 자신의 삶의 형식으로 자신의 삶을 담는 기표를 부여하는 것이다. 자신의 삶을 담아낼 수 있는 기표를 부여하는 것이다. 이게 어떻게 가능합니까? 분석가와의 담론을 통해서 가능한 것이죠. 예. 전이를 통해서 가능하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전이를 통해서. 예. 분석가와의 전이를 통해서 이게 가능하다. 그러니까 환자가 분석가에게 전이하고 분석가가 환자에게 전이하고 소위 역전이라고 하는 것이죠. 예. 서로 간에 이게 뭡니까? 전이를 통해 이게 뭡니까? 이게 담론을 통해 이 말과 같은 얘기예요. 담론을 통해. 분석에서 주체가 달성하는 것은 바로 분석가와 환자 사이의 담론을 통해서 살아있는 모든 것에 자신의 형식을 부여하는, 다시 말하면 살아있는 자신의 삶에 자신의 형식을 부여한다는 건 뭐예요? 기표를 부여하는 거예요. 기표. 형식으로서의 기표를 부여해서 자신의 삶을 담아낸다 이거죠. 예. 이걸 얘기한다는 거예요. 말하자면 주체는 자신의 법칙에 따라 투표를 계산합니다. 자신만의 법칙이 있는 거예요. 분석가와의 담론 과정을 통해서 발견하는 기표를 통해서 자신만의 인생 법칙에 형식을 주고 투표를 계산한다는 거예요. 삶을 담아낸다는 거예요. 자기만의 방식으로.
이 법칙은 무엇보다도 항상 이전 세대에서 그 앞에서 분명해지기 시작한 어떤 거, 예, 이거는 다른 데서 오는 게 아니라 항상 이전 세대에서 그 앞에서 분명해지기 시작한 어떤 것으로부터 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대타자 앞에서 이것이 온다 이거죠. 대타자와의 관계, 대타자와의 담론 과정을 통해서 이게 온다는 거예요. 자신만의 그 법칙에 따라서 투표를 계산하는 이 능력이 자신 스스로 만드는 게 아니라 대타자와의 관계 속에서 이게 만들어진다는 얘기죠. 상징계와의 관계 속에서 만들어진다는 거예요. 엄밀히 말하면 아태를 수용하는 거, 이게 바로 그거다 이거죠. 예. 아태를 수용한다는 건 상징계의 한계를 수용한다는 것이고, 자신의 한계를 수용한다는 것이고, 자신의 결여를 수용한다는 것이고, 대타자의 결여를 발견한다는 것이고, 대타자가 자기를 만족시킬 수 없다, 자기의 행복을 보장할 수 없다는 걸 받아들이는 것이고, 예, 이것이 아태를 수용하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여기서 주체는 욕망의 주체, 충동의 주체로 나갈 수 있는 기반에 딱 서 있다는 거예요. 이는 불행과 밀접한 관련이 있습니다. 이 불행을 향해 나갈 때 거기서 아름다움을 느끼는 거예요. 이 아태를 수용한다는 것은 불행과 관련이 있어요. 왜? 이게 고통이거든요. 누구도 나를 만족시킬 수 없다는 것, 누구도 나의 행복을 보장해 줄 수 없다는 건 나에게 고통이에요. 근데 이걸 받아들인다는 것은 불행이지만 그것을 그 불행을 향해 나아갈 때 거기에 뭐가 있느냐? 아름다움이 있다는 거예요. 예, 라캉이 말하는 분석의 숭고함입니다. 분석가가 주어야 하는 것은 사랑의 행위에 있어서 상대와 달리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신부도 능가할 수 없는 것, 즉 그가 가진 것입니다. 예, 분석가가 환자에게 주어야 하는 것, 피분석자에게 주어야 하는 것은 사랑인데 그가 가진 사랑이라는 게 뭡니까? 결여죠, 결여. 분석가가 피분석자에게 줄 수 있는 이 사랑이라는 것은 분석가의 결여입니다, 결여. 예. 그리고 그가 가진 것은 피분석자와 마찬가지로 자신의 욕망일 뿐, 경험한 욕망이라는 차이점이 있습니다. 예. 피분석자에 대해서 분석가가 가진 그 욕망이라는 건 분석가가 자신의 삶에서 경험한 욕망인데, 예? 욕망인데 이런 종류의 욕망, 분석가의 욕망은 과연 무엇일까요? 우리는 그것이 될 수 없는 것을 바로 말할 수 있습니다. 그것은 불가능한 것을 바랄 수 없다는 것입니다. 자, 이게 무슨 말이냐? 분석가의 욕망은 피분석자에게 어떻게 될 수 없다? 이전될 수 없다는 거예요. 이식될 수 없다는 것이죠. 예? 그대로 전이될 수 없다는 거예요. 비록 피분석가가 경험한 욕망이 있다 할지라도 그 욕망은 피분석자에게 액면 그대로 전달될 수 없다는 거예요. 강요될 수 없다는 것이죠. 이식될 수 없다는 거예요. 그 불가능하다는 것이죠. 예.
우리는 행복에 대한 환자의 요구에 응답하지만 분석을 소진하지는 않습니다. 예, 행복에 대한 환자의 요구. 예, 여기 어느 정도는 응답해요. 그러나 분석을 소진하지 않는다는 말이 무슨 말일까요? 예, 분석은 끝나지 않는다 이거예요. 이걸로 분석이 끝나는 게 아니라 이거예요. 행복에 대한 환자의 요구에 응답하는 것으로 분석이 끝나는 게 아니라 이거예요. 이 기능, 즉 거리의 기능은, 예, 거리가 있어요. 분석가와 피분석자의 거리가 있다는 거예요. 욕망에도 거리가 있고 결여에도 거리가 있고, 예. 주체가 자신의 본능적 충동을 표현하는 방식과 배열하는 과정을 거치면 표현할 수 있는 방식 사이에 간극으로 나타납니다. 주체가 자신의 본능적 충동을 표현하는 방식과 배열하는 과정을 거친다는 말이 무슨 말일까요? 주체는 자신의 본능을 분석가와의 담론 과정을 통해서 기표를 획득해서 그 기표를 통해서 자신의 본능을 충동으로 표현할 때 이게 바로 자신의 본능적 충동을 표현하는 방식이 되는 거예요. 예. 이 방식 사이의 간극으로 나타납니다. 예. 자신의 본능과 충동 사이의 간극. 예. 본능과 충동 사이의 간극. 본능이 액면 그대로 나타나면 이거는 뭐가 되느냐? 이건 네이처가 되는 거예요. 네이처. 짐승성이 되는 거예요. 근데 이게 기표를 만나서 충동으로 표현될 때, 야, 이것은, 이거는 그 죽음 충동이 되는 것이죠. 그때는. 예. 본능이 필요에 대한 기표의 표식의 효과, 기표의 효과로서 우리가 충동으로 부르는 파편화되고 공황 상태에 빠진 무언가로의 변형이라면, 예. 여기 보니까 본능이 필요에 대한 기표의 표식의 효과라고 그랬어요. 기표의 효과로서 우리가 충동이라고 부르는 이 파편화되고 공황 상태에 빠진 무언가로의 변형이라면 그러한 거리의 정의는 무엇을 의미할 수 있습니까? 그 거리를 만든 게 뭐예요? 본능과 충동 사이에 거리를 만든 게 뭐예요? 그게 바로 기표의 효과예요. 기표의 효과. 본능의 변형으로서의 충동은 기표의 효과이다. 이 기표가 본능과 충동 사이의 거리를 만들어낸다 이거죠. 충동은 윤리성을 가져요. 본능은 윤리성을 갖지 못합니다. 그러나 본능이 기표의 영향을 받아서 승화될 때, 충동으로 승화될 때 그 충동은 윤리성을 갖는 거예요. 이 윤리성이라는 게 바로 아름다움인 것이에요. 아름다움.
마찬가지로 분석가의 욕망이 경험적 욕망이라면 분석가는 그러한 거리를 무로 축소하려는 욕망이라는 함정에 계속 머무르는데 동의할 수 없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에요? 분석가의 욕망이 경험적 욕망인데 분석가는 이 경험적 욕망을 갖다가 피분석자에게 액면 그대로 주입함으로써 거리를 무로 축소하는 이런 함정에 머무는데 동의할 수 없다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분석가는 자신의 욕망을 피분석자한테 그대로 이식하려는 그런 욕망에 빠져서는 안 된다 이거죠. 동일한 환상, 전적으로 상상계에 의해 지배되는 관계에서 현실화되는 남근적 이미지의 통합 또는 섭취의 환상이 여기에 포함됩니다. 이런 환상을 분석가도 가질 수 있다는 거예요. 예? 환상. <laughs> 피분석자와 동일한 환상. 피분석자는 어떤 환상이 있나요? 분석가를 통해서 행복을 얻으려는 환상, 만족을 얻으려는 환상, 예. 주이상스를 얻으려는 환상, 이게 있는 거 아니에요. 이거와 똑같이 분석자도 환자의 그런 남근적 이미지에 동일시하려는 그런 이 욕망, 이러한 환상에 사로잡혀서는 안 된다 이거죠. 예. 그 방향에서 주체는 그 성격이 아무리 경미하더라도 어떤 형태의 정신병이나 변태 외에는 아무것도 달성할 수 없습니다. 예. 만약에 그렇게 서로 간의 상상적인 이 합일의 단계로 가려는 그런 이 욕망을 포기하지 않으면 그러면 정신병으로 간다 이거예요. 변태로 간다 이거죠. 예. 자신의 위치에 대한 부적절한 이론의 결과로 그 본성을 잘못 인식하는 분석가. 예, 그것은 자신의 책임을 맡은 사람과 합류하려는 지점에 더 가까이 다가가려는 욕망입니다. 예, 분석가는 욕망을 가지고 있지만 피분석자에 대한 욕망을 가지고 있어요. 그렇지만 피분석자와 합류하려는 그런 욕망을 가져서는 안 된다 이거예요. 예. 피분석자와 합류하려는 욕망, 이게 뭐예요? 자신의 욕망을 피분석자에게 강요하려는 욕망, 자신의 욕망을 피분석자에게 이식하려는 욕망, 이런 거에 다가가서는 안 된다 이거죠. 분석가의 기능은 본질적으로 연결자다. 연결자의 기능이 될 것입니다. 예, 사라지는 매개자예요. 분석가의 기능은 피분석자가 분석가를 참조함으로써 자신의 욕망의 진실을 발견하는데 하나의 그 디딤돌 역할을 하는 것이지, 예, 연결자 역할을 하는 거에 그 불과하다 이거예요. 예, 분석가의 기능은. 그러한 열망에 대해서는 그 순진함이 애처롭다고밖에 할 수가 없습니다. 네, 그러한 열망, 어떤 열망? 자신의 책임을 맡은 사람과 합류하려는 열망. 예, 분석가가 피분석자와 합류하려는 열망. 그거는 아주 순진하다 이거예요. 그거는 애처롭다 이거예요. 예.
오늘의 주제는 아름다움과 숭고함이라는 주제에 대한 연구의 방향을 여러분에게 알려주기 위함입니다. 숭고함과 승화의 결합은 아마도 단순한 우연도 아니고 단순히 동음이의어도 아닐 것입니다. 우리는 다음 시간에 우리의 이익을 위해 이 만족에 대한 질문을 할 것입니다. 분석의 약속은 다른 것을 허락하지 않습니다. 야, 아름다움과 숭고함에 대한 만족, 이게 분석의 약속이라는 거예요. 예. 아름다움과 숭고함에 대한 만족, 이게 진정한 이 만족이라는 것이죠. 예, 행복의 만족이 아니에요. 예. 어떤 쾌락이 아니에요. 어떤 채워짐의 만족이 아니에요. 아름다움과 숭고함의 만족, 이것이 라캉 정신분석에서의 분석의 숭고함이다. 분석의 약속은 그거 외에 다른 게 없다 이거죠. 예. 예, 오늘 라캉 정신분석에서의 그 분석의 숭고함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다음 시간은 만약에 라캉 수업이 있다고 한다면 목요일이나 금요일 날 있게 될 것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혹시 넘어가더라도 양해 좀 부탁드릴게요. 예, 내일 지적 시간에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